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보라, 주보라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유월 이십구일 오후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우리 휴림로봇 주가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고자 하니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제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금요일에 우리 휴림로봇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줬어요. 자, 이렇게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던 이유 우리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드디어 국내 첫 원전이죠. 고리 일 호기의 해체 승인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이슈 때문에 금요일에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원전 해체 일정을 우리가 살펴보시면요. 이천삼십칠 년에 부지를 복원할 것이다. 즉 현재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앞으로 십이 년 동안 여러분들이 원전 해체를 진행을 해서 이천삼십칠 년에는 부지를 복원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 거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주, 수혜주로 엮이게 되는 회사들은 장기적인 전망을 바라볼 수 있겠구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휴림로봇의 주가는 왜 올라가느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십구 년에 한울 로보틱스와 합작을 해서 인웍스로봇을 설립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한울 로보틱스가 어떤 일을 하느냐? 폭발물을 처리하는 로봇과 원전을 해체하는 로봇 분야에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가 해체가 됨에 있어서 이 휴림로봇을 설치해놓은 이 합작법인, 이 합작법인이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기존에는 여러분들 이 원전 해체를 함에 있어서 인도적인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사람이 죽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인류의 기술로는요 백 퍼센트 방사능 피폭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 기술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아무리 이 구호복, 방사능으로부터 보호하는 장비를 다 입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거는 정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방사능 피폭을 막아준다라고는 하지만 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방사능 피폭이 된다면 여러분들 평생 부작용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원자력 발전소를 해체를 할 때는 사람이 직접 하기에는 인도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로봇을 가지고 해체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더 이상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런 인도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이 원자력 발전소를 제대로 해체할 수 있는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엄청난 기술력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휴림로봇 같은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현재 우리 휴림로봇 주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사실 우리 휴림로봇 이 오천 원 찍었을 때 이때 사실 별다른 이슈도 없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이 원자력 발전소 해체라는 모멘텀이 제대로 나와줬잖아요. 게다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고리 일 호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지금 원전이 몇 기가 있습니까? 삼십 기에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내 운영 중인 원전 삼십 기에 적용을 한다라면 이 시장의 규모가 이십사조 원까지 커진다라는 거. 이렇게 굉장히 큰 시장의 규모, 큰 모멘텀이 나왔기 때문에 이 모멘텀과 엮일 수 있는 휴림로봇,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오천 원을 넘어서 이 만 이천 원까지도 확실하게 돌파가 가능하리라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을 끌고 갈 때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이전에 앞서서 우리가 시장의 흐름을 확실하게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같이 보시면요, 지금 우하향하던 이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 확인이 되시죠? 시장이 지금 확실하게 딱 우상향 추세로 이렇게 돌려 세워지면서 계속해서 큰 기대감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기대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 당연히 증시는 계속해서 올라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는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매수세로 인해서 시장 안에서는 매수세와 매도세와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는 변동성이 큰 시장이 펼쳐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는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이동을 하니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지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고생을 덜 하시고 푸근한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날짜 보이시죠? 유월 이십육일 어제 오전 여섯 시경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급등 종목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주셨고 제가 휴림로봇 추천드렸어요. 자, 매수가 얼마 드렸습니까? 이천오백 원 이하에 진입하시고 일 차 목표가는 삼천이백 원까지 우리 이십팔 퍼센트 챙겨가시자. 이후에는 반드시 본청 잡으시고 삼천칠백 원 돌파 시에 자율 매도하실 것. 자, 제가 이렇게 타점을 드렸어요. 본 메시지는 문자 수신에 동의하신 분들에 한해서 발송되는 메시지입니다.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문자 캡처본을 못 믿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날짜 보이시죠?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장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사십구 분 지나가고 있고요. 제 계좌를 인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 개인적인 정보는 가려뒀고요.
자, 지금 보시면 에스케이케미칼부터 휴림로봇, 비츠로테크, 콜마홀딩스, 케이씨티씨까지 지금 수익률 보이시죠? 제가 드렸던 타점대로 저 역시 이천사백칠십 원대에서 이렇게 진입을 했고요. 지금 현재가 삼천백삼십 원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십육 퍼센트가 넘는 수익 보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지금 상단 시간과 비교를 해보시면요. 상단에 오후 네 시 오십 분 나와 있고요. 컴퓨터 화면 시간도 동일하게 오후 네 시 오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십육 시 오십 분경에 정확한 계좌 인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지금 문자 받기를 희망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애널리스트 주보라 구독자 혜택 신청하기. 이 옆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요. 이렇게 혜택 신청하는 란으로 넘어갑니다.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문자로 타점 받아보실 번호를 반드시 기재해 주시고요. 신청하신 구독자님 성함, 석자를 적어주시고 시청한 영상 담당자 이름에 제 이름 석자, 주보라 이렇게 기재를 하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구독자님의 신청서가 송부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 보실 만한 타점을 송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신청서 작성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날에 뭐 상한가 가서 장 시작하고 진입도 못하는 그런 종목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단타 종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윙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해당 문자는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